머리 감기 전 삼십 분 이것만 하면 머리카락이 자랍니다. 머리카락이 자꾸 빠진다고요? 그냥 나이 탓만 하지 마세요. 탈모는 관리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비밀은 바로 머리 감기 전 삼십 분 습관입니다. 화면을 톡톡 두 번 누르면 알 수 있습니다. 준비물은 사과식초, 녹차, 알로에, 참기름, 그리고 로즈마리 오일. 이 재료들을 섞어 샴푸하기 삼십 분 전에 두피에 발라주세요. 특히 빠지는 부위는 꼼꼼히 마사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사과식초는 모공을 열어주고 녹차는 두피 노화를 막아주며 알로에는 진정 효과를, 참기름은 영양을 듬뿍 채워줍니다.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실천하면 놀라운 변화가 옵니다. 칠십 세 박정수 씨도 포기했던 M자 탈모가 되살아났습니다. 육십삼 세 이지영 씨는 염색으로 망가진 두피가 회복됐습니다. 심지어 칠십삼 세 김영자 씨는 이십 년 가려움증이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. 최소 삼 개월은 실천해야 해요. 나이는 숫자일 뿐 머리카락은 다시 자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화살표를 눌러 풀영상을 들어보세요.